멈추지 않고 하루하루 앞으로 나아가는 도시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어제와 오늘을 함께 나누는 도시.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끝없이 도전하고 변화하는 이곳은 송파입니다. 그리고 지금 칠십만 구민의 기대와 믿음에 답하기 위한 송파의 비상이 시작됩니다. 찬란한 역사와 맑고 깨끗한 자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최고의 인프라를 갖춘 송파는 서울시 자치구 최대 인구가 선택한 도시입니다. 서울을 이끌어갈 송파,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송파는 주민과 함께 사람 중심의 정책 개발과 소통 행정을 펼쳐갑니다. 현장 중심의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를 통해 모든 계층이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는 도시. 바로 서울을 이끄는 송파입니다. 아동 청소년은 미래의 희망입니다. 송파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보육제도 개선과 체계적인 보육 서비스로 더 탄탄한 보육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책을 통해 더 큰 세상을 꿈꾸고 각자의 끼와 재능을 개발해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도록 송파가 동행하겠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서울을 이끄는 송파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송파는 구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좋은 일자리 발굴에 앞장서고 계층별 맞춤형 제도와 지원책을 마련합니다. 또한 누구나 일하는 기쁨을 누리며 미래를 설계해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겠습니다. 일자리 넘치는 활기찬 경제도시 송파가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문화는 도시의 귀한 자산이자 경제를 이끄는 성장 동력이 됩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매력 가득한 도시 송파는 앞으로 다양한 관광 인프라를 유기적으로 연계하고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로 국제 관광도시의 가치를 높여가겠습니다.
송파는 어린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현장 중심의 재난안전 시스템을 구축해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매순간 철저히 대비하고 준비하겠습니다. 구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미세먼지 저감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전 세대를 위한 맞춤형 건강관리로 누구나 안심할 수 있는 건강한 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송파는 지금 혁명적 변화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이끄는 송파가 바라는 도시개발은 주민들과 조화를 이루는 변화입니다. 편리한 교통체계를 구축하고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사람 중심의 도시개발을 이뤄가겠습니다. 당신의 삶의 질을 높일 놀라운 변화가 서울을 이끄는 송파에서 시작됩니다. 아이 키우기 편한 보육도시, 미래를 여는 혁신 교육도시, 일자리 넘치는 경제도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 관광도시, 안심할 수 있는 안전 건강도시, 사람 중심의 미래도시, 누구나 살고 싶은 송파, 대한민국 미래를 선도할 송파의 새로운 시대, 구민과 함께 열어갑니다. 서울을 이끄는 송파.